5, 4, 3, 2, 1.
마주는 랜덤. 걸음한테 많이 들어가더라. 랜덤 마주 쓰면. 왠지 모르게. 이거밖에 안 모으는 거 아니지? 저건 안 모아? 어차피 애들 나는데. 아니, 조심하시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끼순이 풀림.
바닥 조심하세요.
어차피 애들 날 텐데. 도망가면서. 아, 죽손으로 땡겨.
바닥 조심하세요.
애들 났죠.
바닥 조심하세요.
어차피. 어차피 날 거.
바닥 조심하세요.
국룰이 원래 재물이 플러스 거인이잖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월드 국룰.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딜 구려.
자발적인 재물이 준비돼.
걸음 딜 구려. 하얀 장. 내가 딜함.
바닥 조심하세요.
꼬챙이 잡어. 꼬챙이 쳐. 누나도 쳐. 둘 다 쳐. 피 찬다.
바닥 조심하세요.
부족한 딜 메꾸는 중. 여기 어차피 애들 나는데 이것도 잡는 게 좋은데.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애들 났죠? 뻔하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꼬챙이 잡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꼬챙이 잡어. 꼬챙이. 피 찬다 애들. 피 쭉쭉 찬다. 여기서 잡으면 저기도 또 애들 날 텐데. 그럼 뒤에서 잡아야 되네.
바닥 조심하세요.
힐은 편하네. 다 모여있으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남자의 색이지. 이게 바로. 의도치 않게 얘까지 왔네.
바닥 조심하세요.
얘는 뭐 상관없어. 얘 뭐 전체 공격도 안 해서.
바닥 조심하세요. 도망치세요.
꼬챙이 잡아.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서 잡으면 또 애들 날 텐데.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누나도 잡아.
도망치세요.
누나도 잡고 꼬챙이도 잡아. 다 잡아.
바닥 조심하세요.
꼬챙이가 더, 누나보다는 꼬챙이부터 잡아야겠다.
바닥 조심하세요.
하드요? 하드는 거의 13단 수준이잖아.
바닥 조심하세요.
똥부캐 주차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하드는?
도망치세요.
대상이 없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신화템은 아무도 안 죽어야 주는 거 아니에요?
힘을 알아보지 못하는구나, 알다니. 네 준비는 다.
바닥 조심하세요.
죽으면 영웅템.
바닥 조심하세요. 도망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발적인 샘이
바닥 조심하세요.
내가 알기론 그런데.
바닥 조심하세요.
잘하는 사람 5명 갈 거 아니면
도망치세요.
굳이 갈 필요가 없긴 함.
과연 그 지혜가 티탄의 힘을 상대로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까?
도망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너는 유물을 가질 자격이 없다.
바닥 조심하세요. 도망치세요.
아오지를 보고 싶은 거 아니면.
바닥 조심하세요.
네임드도 붙여. 다 붙여.
도망치세요.
이 전당을 더럽히다니.
네임드를 쳐야지. 쪼르치고 있어.
죄를 씻어낼 수 있는 건 오직 불길뿐.
충격파.
사원 경비병, 나를 도와라.
무법이야? 무법이구나.
당신이 대상입니다.
난가?
사원을 정화하리라.
곧 특수능력.
일단 먹어. 뭔지 모르지만 먹어. 오른쪽이. 누나 죽여. 무빙하면 누나 못 죽여?
사원 경비병, 나를 도와라.
충격파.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또 나야?
충격파.
사원 경비병, 나를 도와라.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또 나야.
사원을 정화하리라.
곧 특수능력.
일단 먹어. 똑같네, 여기는. 마주. 증기 마주.
사원 경비병, 나를 도와라.
충격파.
마무리.
당신이 대상입니다.
오직 불길뿐.
하하하하하하.
철과 은은 필요 없어. 재료는 오직 아크라시오. 더 힘차게 두들겨 소리도 들리지 않게.
아하하하하.
즐기면 돼, 심각해지지 말고. 조금의
어?
바닥 조심하세요.
불안감도 잊혀지면 곤란해.
경이로운 유물을 숨겨놓은 재주 하나는 언제인지 검은 제국의 폐허에서 찾아낸
우리들의 즐거운 환호 소리에 템포를 맞춰가네.
난 차단 없어.
망치 소리 전설의 걸작 탄생한다네.
고장도 벽돌을
지을.
무한 성진, 도만 내 동무들을 접수해봐라.
바닥 조심하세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돌아왔네. 전설이 춤을 추네.
받으세요.
위대한
일단
내 무기는 그냥 강력하기만 한 게 아니야. 디자인도 중요한 나의 생. 그걸 바운트르가 만드는 건 넌센스. 어야! 누가 봐도
죽인? 산레인? 죽인?
자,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마주? 도적 마주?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 진기들이 왜 저러지? 버그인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근딜이 이렇게 많은데 차단을 좀 해.
바닥 조심하세요.
근딜 많아도 소용없구만.
바닥 조심하세요.
자발적인 채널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다 근딜이라 뭐. 쫄 한두 마리 새도 때려잡으면 되겠네.
놈들의 혓바닥을 뽑아오는 자에게 금화 상자를 주겠다. 모두 위치로!
북을 쳤어?
당신이 대상입니다.
모두 위치로!
뭉치긴 좋겠네. 다 근딜이라 알아서 뭉치네. 쫄은 안 흩어지겠다. 오히려 좋아.
제 사절이 주는 힘. 모두 위치로!
아니 누나 바빠 죽겠는데 누나가 나왔어?
당신이 대상입니다.
생존기. 아니 쫄이 다 생각. 브레스 좀 늦게 쏘는데? 대마보 썼나?
모두 위치로!
딜 따래. 브레스 타이밍이 어긋난 거 보니까.
당신이 대상입니다.
모두 위치로! 자발적인 채널이
마주.
탱이랑 딱 붙어. 여기서는 딱 붙어. 탱이랑 붙어. 오케이, good. 마무리. 이지.
너희가 쫓는 힘이 뭔지도 모르나 보군.
대마보 무적 같은 거 쓰면 씹힐. 대마보도 씹힐 것 같은데 왠지. 얘가 브레스를 안 쏨. 딜이 안 들어가면.
가는 곳마다 따라다녀야 직성이 풀리나?
똑똑해서 네임드가.
당신은 이 힘을 제어하지 못해요. 그 유물은 박물관으로 가야 합니다.
구슬 조심.
말라 비틀어져 죽은 것이나 박물관에 가지. 네 중계단처럼.
여기 차단 세면 전멸 있네.
네 중계단은 먼지가 되어 사라졌지.
그 전체 공격.
난 내 중계단을 영광으로 이끌겠다.
구슬 조심.
무슨 균열이었나?
구슬 조심.
구슬 잡아.
제 사절이 주는 힘을 받으세요.
아, 이걸 한꺼번에 잡는다고? 무리 아니야 이거. 이걸 한 번에 때린다고?
구슬 조심.
영절 한 번. 바닥 맞아 죽었어. 그 와중에. 균열만 끊어요. 균열.
구슬 조심.
오케이. 11단이라 그냥 잡히네.
구슬 조심.
이상도 되겠는데? 잘하면? 어글 조심. 어글 사할 뻔.
구슬 조심.
자발적인
붓을 잡아.
구슬 조심.
누나도 잡아. 다 잡아.
구슬 조심.
오케이, 바로 고.
네 존재를 지워주마.
마주 랜덤. 징기한테 들어갔네.
경비병, 저 해충들을 없애라.
곧 특수능력.
죽소.
별들은 내 권속이다.
곧 특수능력.
하나는 알아서 터지고 하나는 안 건데.
곧 특수능력.
경비병, 저 해충들을 없애라.
자발적인 샘이 낭비돼.
곧 특수능력.
<clears throat> 원래 이거 원딜 해줘야 되는데 원딜이 없으니까 내가 하는구나.
곧 특수능력.
땀내 난다.
엄청난 힘이구나.
곧 특수능력.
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
<clears throat>
덤벼라, 산화시켜주마. 감히 날 방해하다니.
오케이. 여기서 한다고? 여기 가운데인데? 여기 너무 위험한데?
웨이브
창조의 유물
알아서 피해.
조심하세요.
내 손에 있다.
잘 피해. 오, 다 피했어. 웬일이지?
우주가, 온 우주가 느껴진다.
바닥 조심하세요.
창조의 유물 내 손에 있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창조의 유물이 내 손에 있다.
터진다, 터진다. 팡팡팡.
맞았어.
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
곧 특수능력.
보잘것없군. 더 감히 날 방해하다니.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바닥 조심하세요.
태초의 존재의 권능을 내가 휘두른다.
오케이. 쉽네, 쉬워. 여긴 좀 옮겨야겠다. 여긴 바로 옆인데.
웨이브
바로
창조의 유물
조심하세요.
옆인데.
내 손에 있다. 우주가, 온 우주가 느껴진다.
바닥 조심하세요.
창조의 유물 내 손에 있다.
오케이.
소중계단 앞에 고개를 숙여라.
곧 특수능력.
덤벼라, 산화시켜주마.
가줘. 난 느리다고. 멀리 있는 거 가줘.
감히 날 방해하다니.
마무리. 이상이야?
웨이브 조심하세요.
창조의 유물 내 손에 있는 중계단은 사라지면
이래도 이상이야. 이지. 쉽다, 쉬워.
태초의 존재가 유물을 숨긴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손댈 물건이 아닙니다.
아이, 똥망겜.
우리의 길이 교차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나락 방랑자님. 이 골칫덩어리 물품은 놈들이 해를 끼치지 못할 곳에 보관해두고 알 중계단이 연구할 생각입니다.
자질.
그럼 우리의 인연이 다시 닿는 날까지.
오케이. <clears throat> 쉽다, 쉬워.